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 안녕하시죠? 오늘은 행복한 일요일이고 어, 벌써 일요일인데 예, 오후 벌써 세 시가 다 돼갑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영상을 아침에 올렸는데 어, 우리 이웃집에 사시는 분이 뭐 난초를 한 보따리 가져왔어요. 난초를 한 보따리 가져와서 그냥 한번 판매를 한번 해보실랍니까 해서 갖고 와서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 뭐 간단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품목은 다 그냥 이렇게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한, 한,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 있는데 다 삼만 원씩 한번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간단히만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나가야 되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얘도 보니까 생강근인데, 생강근인데 두 축이고 벌브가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뿌리는 건실한데 얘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입변, 배골이 깊은 입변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배골이 깊은 입변. 어, 이런 애들은 그냥 키워서 신화 잘 받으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젓가락처럼, 젓가락 단엽 잘 아시죠? 개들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간단간단히. 자, 그리고 얘도 그, 거기서 뭐 산채 된 것 같은데 다 얘도 그렇게 모양을 그렇게 갖췄어요. 얘는 동자묘입니다. 동자묘인데 걔하고 쟤하고 똑같이 비스듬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근데 선생님들 보는 대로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길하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구매하시지 마시고. 자, 이렇게 보면 끝에 그냥 끼산반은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희끼디끼 되지? 이런데 보시면 이렇게 희끼디끼. 자, 이렇게 이거. 자, 그리고 얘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지하경에서 올라왔네. 얘는 보니까 지하경. 자, 이렇게 뿌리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지하경에서 올라왔어요. 지하경 입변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자, 이렇게 끝에 이렇게 희끼디끼 돼도 그냥 입변, 입변. 자, 일 번, 일 번은 몇 가봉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가보, 네 가보 삼만 원. 자, 이 번. 네 가보 삼만 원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 이렇게 보시면, 자, 이 번도 이렇게 그냥 약간 끼만 있어요. 자, 이렇게 끼만 있고 이렇게 끼만 살짝만 보입니다. 자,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된 거 제가 잘 보여드렸습니다. 나중에 난초 뭐 개갈란 거 보냈다고 저는 그런 소리는 이렇게 듣고 싶지를 않아서 세밀하게 보여드린다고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보고 이렇게 마음에 드시면 가셔야 돼요. 그냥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다고 해서 가시지 마시고 영상을 잘 보고 이렇게 가세요.
뭐 이게 이렇게 다 이렇게 그냥 다 이렇게 백월도 이렇게 생겼어요. 다 이렇게. 자, 이런 애들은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동자묘인데, 생강근 동자묘. 자, 이렇게 씻은다고 씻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분이 뭐 씻어 갖고 왔는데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애들은 서, 서성 배추서입니다. 배추서성 잎 마무리는 좋네요. 이런 애들 보면 잎 마무리는 좋고, 자, 이렇게 지하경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얘도 보니까 지하경. 근데 난초가 이렇게 산에 다니는 거 보면 이렇게 땅에서 이렇게 쭉쭉 해서 우개로 이렇게 올라타고 올라타고 해서 땅속에서 흙이 밀려 가지고 이런 상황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 애들은 지하경이 틀림없습니다. 어. 자, 이런 애들은 동자묘고, 이렇게 생강근 여기 있고, 자, 이렇게 보시고, 자, 난초는 뭐 깨끗하게 이렇게 씻끄지를 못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동자묘 그냥, 자, 이렇게 얘도 생강근 이렇게 동자묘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백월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판단하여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얘도 동자묘인데, 예, 끄트리는 뭐가 이렇게 잘렸네. 끄트리는 이렇게 잘렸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음 신화는 이쁘게 나올 것 같네요. 신화는 이렇게 신화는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렇게고 얘는 <clears throat> 얘는 만년청, 얘는 만년청, 만년청 새끼입니다. 이 신화, 얘도 신화예요. 자, 만년청 신화. 어떻게 그 하나가 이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부, 일곱 가부, 이렇게 이 번, 이 번, 이렇게 일곱 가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이 번 일곱 가부 삼만 원. 자, 그러면 삼 번. 자, 이렇게 얘는 동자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동자묘인데, 자, 이렇게 신화도 붙었네요. 여기 신화도 형성됐고, 이렇게 생강근 요쪽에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동자묘고, 자, 이런데 그냥 봐보세요. 이렇게 이 얘는 뭐가 눌렸습니다. 여기 끝에 멧돼지가 엎은 뒤 보면, 뭐 제가 가보지는 않았는데 이런 데가 멧돼지가 엎어서 그렇습니다. 백월은 아주 좋은데, 자, 이렇게 보면 백월은 좋은데 이 난초가 막 그냥 뒤집어 엎은 뒤 이렇게 보면 이게 이건 뭐 뻔히 뭐 멧돼지가 한 겁니다. 키는 이런 애들은 뭐 한 삼십 센티미터 되네. 예. 이런 애들은 한 삼십 센티미터 돼요. 자, 얘는 생강은 아주 편이 이쁘네요. 이런 거는. 이런 애들은 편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르겠어요. 좋은, 제가 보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 선생님들 보시기는 어떨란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생강은 자, 이렇게 얘도 생강근. 자, 서. 이런 애들은 서, 아롱서 같이 생겼습니다. 서, 이렇게 서. 이렇게 보시면 서지에, 자, 자, 이렇게 중반, 아롱 중반식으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롱 중반식으로 들어있고, 자, 아롱 중반식으로 들어있고, 어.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생강근이고, 자, 이렇게 백원은 좋은데 신화를 받아봐야 알, 신화를 받아봐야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이렇게 생겼다고 선생님도 보여드리니까 선생님이 한번 배양해보고 싶은 선생님이 계시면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얘는 이렇게 보시면 동자묘고요. 자, 이렇게 입엽, 입엽성이고요. 자, 얘도 이렇게 동자묘인데, 이거 좋네. 얘도 얘도 산에서 봤을 때는 확 이거 했겠네. <laughs> 왜냐면 밭자리 같은 데 갔으면 이런 애들은 뭐 단엽이라고 막 어이쿠 했겠지요. 깜짝 놀랐겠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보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삼 번, 자, 삼 번, 삼 번 몇 개 보게, 하나, 둘, 셋, 여섯 개. 삼 번 여섯 개 삼만 원 하겠습니다. 여섯 개 삼만 원. 여섯 개에 삼만 원. 자, 그럼 사 번. 사 번도 확 눈 두 개나 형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눈 두 개에 거기 또 뿌리 내리고 있네. 자, 이렇게 다마가 두 개가 형성됐는데, 얘는 입엽인데 아주 잎이 꿋꿋합니다. 자, 이렇게 입엽. 자, 잎이 이렇게 꿋꿋하게 돼 있어요. 자, 자, 이렇게 잘 보세요. 보셔야, 선생님들이 잘 보셔야 되고, 자, 여기 뿌리가 이렇게 세 가닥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세 가닥. 자, 얘도 옆에 옆에 이렇게 있는 거 벌브 떼 떨어져 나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됐으니까 뿌리가 다 없어요. 이쪽에 뿌리가 없어. 다 썩어 나갔고, 그러니까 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만 뿌리가 세 가닥, 작년 초에만 뿌리만 세 가닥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 벌브가 그래서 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자, 이렇게 변. 변은 좋은데, 변은 좋은데 뿌리가 없네. 얘도 얘도 뿌리가 없어요. 자, 뿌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작년 초에만 뿌리가 두 개 있습니다. 작년 신화에만 뿌리가 두 개 있어요. 자, 그러니까 뿌리가 세 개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뿌리 세 개. 잘 보셔야 돼요. 그래야, 그래야 서운하지 않죠. 자, 자, 얘는 자, 이렇게 보시고, 얘는 동자묘인데 입변 작아요. 아주 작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작습니다. 이런 애들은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까락지라고 보면 됩니다. 까락지, 까락지 변, 까락지 입변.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까락지 입변.
자, 까락지 입변. 이런 애들이 컸, 이런 애들이 컸으면 보기가 좋았을 건데 작아요. 작아. 이런 애들은 작습니다. 까락지요. 까락지 입변 그냥 지가 작다고 한 것은 작습니다. 자, 얘는 뭐 기부서반 같은데, 어, 얘는 묻힌 게 아니고 요 정도 되었는데 기부서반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 기부서반, 성장반 같진 않고 기부서반으로 보면 될 것 같던데, 자, 생강근이고, 자, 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뭐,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보시고, 끼가 좀 보이니까 그냥 가져온 것 같은데, 아유, 얘가, 얘가 대단하네. <clears throat> 얘는, 얘는 아주 대단합니다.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얘는 서반인데, 얘는 무조건 서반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 잎도 대단해요. 저요. 이렇게 봐보세요. 잎도 대단하고 아주 뭐 볼펜자루 많습니다. 볼펜자루. <laughs> 볼펜. 자, 그래가지고 몇 가부냐면 둘, 이, 여섯, 일곱 가부. 자, 사 번. 사 번도 사 번, 일곱 가부, 일곱 가부 삼만 원. 자, 무조건 다 삼만 원씩입니다. 무조건 삼만 원. 자, 얘도 뭐 끼는 있습니다만은 확실치 못해요. 자, 얘도 생강근인데 이쪽에 생강근에서 이렇게 이쪽에 떨어져 나갔고, 자, 떨어져 나간 건 제가 확실히 보여드렸습니다. 자, 뿌리가 좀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서반 개체는 서반 개체 같은데 성장반은 이렇게 쭉 뻗어서 올라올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제가 신화가 올라올 때서부터 이렇게 봤으면 모르는데, 자, 이렇게 어쨌든 뭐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이렇게 됐습니다. 오 센티미터. 자, 그리고 여기 재미난 난초가 하나 있네요. 자, 얘는 이거 멧돼지가 뭐 엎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얘기, 지금 지가, 지가 산채인 거 아닙니다. 이런 거는. 근데 그분이 멧돼지가 엎은 데서 가져왔다고 했는데 변입니다. 변 아주. 자, 이렇게 변이에요. <laughs> 다 생강, 생강근자는 여기서 이렇게 벌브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벌브에서 올라왔고, 둘, 네 개인데, 네 촉인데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뿌리는 이렇게 됐습니다. 나중에 뿌리 없다고 하지 마시고, 뿌리는 요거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잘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어디서 떨어져 나왔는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런 거는 모르겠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냥 잘 보고 가시라고 그러는 겁니다. 제가 자, 편은 뭐 이렇게 생겼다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편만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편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오 번, 얘, 얘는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이렇게 세 가부, 오 번은 이렇게 세 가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오 번은 이렇게 세 가부 삼만 원, 오 번은 세 가부에 삼만 원. 자, 육 번. 자, 육 번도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생강근 요쪽에 있는 건데, 요 밑에가 지하경이었는지 생강근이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산책 안 해서. 어쨌든 밑에를 봐서는 지하경입니다. 이렇게 떨어진 거는 지하경 쪽에. 그리고 자, 변은 이렇게 됐고요. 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변은 이렇게 생겼는데, 변은 생겼는데, 자, 이게 작년 신화촉인데 이렇게 돼서 쭉 뻗었습니다. 쭉 뻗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쭉 뻗었고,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지하경, 얘도 지하경이 맞네요. 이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선생님들도 지하경인지 알 수 있겠죠. 밑에 생강근 지하경 잘라졌어요. 얘는 잘라졌네. 지하경인데 생강근이 잘려져 나갔어요. 자, 이렇게 약간 끼는 보이니까 갖고 온 것 같습니다. 이 끼는 보이니까. 자, 이렇게 편, 편은 이렇게 나사지도 보이네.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나사지도 보여요. 자, 이렇게 보면 나사지 보이죠? 까락지예요. 까락지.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이거 까락지입니다. 자, 이렇게 까락지라고, 이 까락지 입변이에요. 지금 제가 생강근인데 까락지 입변입니다. 나중에 또 <laughs> 착오가 생기지 않도록 영상은 꼭꼭 두 번씩 보세요. 영상은 꼭꼭 두 번씩. 자, 착오가 생기시면 안 돼요. 자, 아이고, 신화도 크게 붙었고, 아따, 입 아주 왕성하네. 자, 입이 아주 겁나네, 입이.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자, 서성인데, 제가 이게 서반으로 볼지 뭐로 볼지는 모르는데, 자, 이렇게 됐다는 얘기인데, 자, 이렇게 됐어요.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갖고 두 가부, 세, 네, 다섯 가부, 다섯 가부 육 번, 육 번 다섯 가부고, 아, 다섯 가부가 너무 적은 것 같기도 해서 얘를 하나 이쪽에 하나를 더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육 번, 육 번 저렇게 얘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얘까지 여섯 개입니다. 자, 이렇게 얘까지 여섯 개. 자, 변은 이렇게 생겼는데, 자, 얘까지 여섯 개. 자요, 얘까지 여섯 가부. 자, 육 번, 육 번 얘까지 여섯 가부 삼만 원, 얘도 육 번도 삼만 원, 다 삼만 원씩이라고 했죠. 제가 다 삼만 원씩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저 초보분들이 그냥 저기 경험 삼아서 키우시라고 제가 한번 이렇게 올려드리고, 제가 자주 올려드리는 편이지 한 번이 아니고 자주 올려드리는 편입니다. 자, 얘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산채한 것 같은데, 자, 변은 이렇게 아주 우람하니까 먹난, 진청 먹난입니다. 자, 이렇게 우람하니까 이쪽은 뭐가 다 잘라 먹었고, 뭐 지가 자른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뭐가 잘라 먹었고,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자, 이렇게 아주 진청인데 글쎄요, 뭐 꽃은 뭐가 필랑가는 제가 모르겠고, 어쨌든 얘도 뭐지, 거기는 또 이런 게 많대. 여기 다 뭐가 잘라 먹은 것만 많이 갖고 왔네. 또 여기는 또 이렇게 잘라 먹은 것만 많이 갖고 왔어요. 자, 얘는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약간 끼만 조금씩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약간 끼만 조금씩 있습니다. 그냥. 자, 얘도 이렇게 신화 여기가 형성됐고, 신화가 형성됐고, 자, 신화가 형성됐고, 야, 이런 애들은 벌브 튀기는 것도 아닌데 그냥 밸브는, 벌브는 그냥 떼있는지 벌브 튀기 하려고 떼놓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확실한 건 모르겠어요. 제가 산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져온 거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는 서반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서반기가 많이 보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서반기가 많이 보이는데, 자, 그냥 끼만, 끼만 있다고 보세요. 자, 끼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끼만 있다고 보세요.
자, 자, 얘도, 얘도 밑에 생강근은 떨어져 나갔습니다. 생강근 떨어져 나갔고, 자, 이렇게 편, 편인데, 자, 이렇게, 이렇게 편인데, 편. 자, 얘는 생강근인데, 이렇게 생강근이 이렇게 됐어요. 생강근이 작아요. 작은데, 뭐, 이렇게 그냥 까락지 편. 자, 보기에는 그냥 까락지 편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이게 삼 반이었는가 어쩌는가는 모르는데, 얘가 삼 반이었는가 어쩌는가 끝으로 타고 이렇게 희끼리끼리 하긴 했는데, 저건 까락 저 끝삼반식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입, 잎마도 다 그렇게는 생겼네. 자, 잎장마도 그렇게 생겼고, 자, 작년 신화가 그렇게 됐으니까 이제 올 신화가 한번 받아보시면 돼. 이런 거는 이렇게 큼직큼직하니까 초보분들, 그냥 초보분들 배양해서요. 초보분들이 이렇게 갖다가 배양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 난초 많으신 분들은 가져가시지 마시고, 제가 보기에도 그렇습니다. 난초 많으신 분들이 이거 갖다가 이렇게 키우시는 거, 그렇고 화분수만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니까 그렇고, 이런 거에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 칠 번은 이렇게 난초가 좀 크고 그렇습니다. 난초가 좀 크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 초보분들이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건실하고 밸브가 하나씩 붙어 있기 때문에, 밸브가 붙어 있기 때문에 심으셔서 경험을 이렇게 쌓는 데는 좋을 것 같습니다. 경험 쌓는 데 뭐 또 가격도 저렴하게 이렇게 했으니까 도시에 계신 선생님들, 도시에 계신 선생님들 이렇게 뭐 비싼 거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짜리 이런 거 사서 경험 없이 키우시다 또 이렇게 죽고 그러면 서운하니까 그냥, 어, 이렇게 가격이 저렴한 애들, 이런 애들 그냥 공부, 공부 삼아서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일공 이팔팔공 오사칠삼으로 전화를 주세요. 문자는 제가 자주 보면 좋은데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또 나가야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전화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